자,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 아이를 시키면서 아이가 되게 스스로 그걸 즐기는지 아니면 고통스러워하는지를 보는 게 나한테 되게 중요한 팁이라고 봐요.
아, 문제를 접근할 때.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막 얘가 그냥 그 정도는 쉽게 그냥 풀어가면서 재밌어하고 즐긴다.
아.
그럼 이 아이는 영재고나 과학고에 갈 수 있는 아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음. 음.
대체로 초등학교 한 3학년까지는 부모가 가르치는 대로 막 집어넣어주면 따라가.
따라가요. 예.
근데 4학년 되면 이제 허들이 하나 딱 등장해요.
예, 예.
상당히 이제 높이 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3학년 때까지는 자기하고 대응을 시켜봤을 때 나 그렇게 공부하지 잘하지 못했는데 얘가 막 100점을 맞아오니까 천재다 얘. 그래 막 욕심이 나서 계속 투입하는 거야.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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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4학년 되면 이제 그게 잘 안 돼. 100점 맞던 애가 막 90점, 80점, 막 심지어는 70점 막 떨어진단 말이지.
예.
그러면 이제 엄마가 아이에게 하는 것은 잘하던 애가 못하니까 너 왜 그렇게 못해? 공부를 안 해? 이렇게 간단 말이지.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하시죠?
공부 안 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예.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닌데 3학년 때까지는 아이를 너무 잘하니까 막 사랑스러워서 막 안아주고 막 사랑을 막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4학년 돼서는 뭐가 얘가 안 하는 것 같으니까 자꾸 핀잔을 주게 되니까 아이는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는 과정이 3학년 때하고 너무 다른 거야.
예. 그렇죠.
사랑을 안 주는 거지.
예.
뭐 때문에? 이 공부라는 놈 때문에.
대표님께서는 과학고나 영재학교에 간 친구들, 영재들을 정말 많이 만나셨잖아요. 그 학생들의 좀 공통점, 그리고 그 부모님들의 공통점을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계단으로 쭉 만들어서 보면 공부를 아주 못하는 DNA를 갖고 있는 아이, 공부를 아주 잘하는 DNA를 갖고 있는 아이, 이 계단이 어디까지를 두고 잘라서 이야기를 할 것이냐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이야기인데, 최고 명문대를 나온 애들이 정말 잘 살더냐 세상을.
아,
그리고 그러면 그렇지 않고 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아이들은 못 살더냐 라고 질문했을 때 명문대를 나와서 잘 사는 사람이 한 30%에서 50%, 학력이 없는 아이들이 세상을 잘 사는 것이 한 30에서 50% 이런 정도 차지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학교를 좋은 대학교 나왔다고 잘 살고 그렇지 않다고 못 사는 경우가 아니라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인생을 나는 결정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부모 입장에선 땀을 흘리면서 짐을 메고 이런 것들은 되게 힘든 일이니까 하지 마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예.
그러면 펜을 잡고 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안 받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과정의 차이가 있을 뿐 실질적으로 정말 뭐가 좋다라고 말할 수 없다.
예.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고, 첫 번째가. 그다음 두 번째는 과학고를 가고 영재학교로 가는 아이들은 분명 DNA가 좀 다릅니다.
네, 네. 달라요.
달라요.
어,
그런데 부모들은 내 아이가 그 DNA가 아닌데 거기에 너무로서 그 DNA가 되도록 만들려고 하는 욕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다고 거기 들어가면 DNA가 되냐? 안 됩니다. 참고로.
안 돼요.
네, 그 아이들이 거기 가서 엄청나게 고통을 느껴요. 그리고 되려 합격하면 그 아이들은 세상에 나오면 구제불능이에요.
만약 안 되는 애가 합격하면.
이미 자기는 패배자야.
아,
그냥 일반 스펙으로 보낼 것이냐, 일반 트랙으로 갈 것이냐, 정말 그런 트랙으로 갈 것이냐. 물론 되게 어렵다고 제가 얘기했죠.
예,
계단이 정말 첨첨 있어서 내가 어느 계단이 있는 거냐 때문에 쉽지 않지만, 그거를 빨리 파악해주는 부모일수록 아이가 정말 미래에 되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정말 좋은 잡을 자기 스스로 찾아내서 끝까지 즐기는 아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려운 질문이라고 했던 거예요. 어려운 질문인데 뭐 어떻게 파악할 건데 너 나한테 그럼 그걸 가르쳐 줘야지.
네.
저도 못 가르쳐 주죠. 그건 부모의 몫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예, 예.
아이가
왜냐면 부모님은 주관적이, 객관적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내 아이니까.
네, 당연하죠. 그거 저 인정해요.
예.
자, 이때 중요한 것은 뭐냐? 시키면서 아이가 되게 스스로 그걸 즐기는지 아니면 고통스러워하는지를 보는 게 난 되게 중요한 팁이라고 봐요.
아, 문제를 접근할 때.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서 막 얘가 그냥 그 정도는 쉽게 그냥 풀어가면서 재밌어하고 즐긴다.
아.
그럼 이 아이는 영재고나 과학고에 갈 수 있는 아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4학년에서 한 6학년 사이에 뭔가를 시키면 선수학습이라든가 하면 내가 막 버거워하고 뭔가 그냥 안 하려 한다. 그럼 절대 그 길로 몰고 가면 안 된다. 그런 아이들에게 계속 뭔가를 강요하는 건 부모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이를 이미 망가뜨리기 시작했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 그런 대표님이 인정하는 영재들, 그 영재들의 부모님은 좀 공통점이 있나요? 아이들을 어떻게 대해주셨나요?
되레 아이들을 편하게 해줘요. 근데 그거는 되게 상관관계가 있어. 아이와. 뭔가를 던졌을 때 아이 스스로 잘하고 그냥 그걸 뭔가 그냥 재밌어하고 즐기기 때문에 부모도 그렇게 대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부모가 아이에게 계속 강요와 그 강요를 따라가는, 낑낑대면서 따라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즐기지 못하는 거죠. 이미 거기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 부모가. 아, 우리 아이가 그쪽으로 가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안 되겠구나.
어떤 사례를 말씀드릴 수 있냐면, 아이가 서울대를 가기를 원한다면 영재고나 과학고 트랙으로 서울대를 가기 훨씬 힘들어요. 뱀의 머리가 될 것이냐, 용의 꼬리가 될 것이냐의 문제거든요. 뱀의 머리단에 있는 아이가 훨씬 더 자신 있게 살아간다는 거죠. 왜냐? 늘 나는 어디에서 머리가 됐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서울대 가서는 걔네들하고 경쟁하면 떨어지냐? 어떤 분야에서는 떨어질 수 있어요. 수학 문제를 푼다거나 이런 문제들. 하지만 세상을 다 수학 문제 풀면서 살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건 되게 우리가 세상을 직시해야 된다고 보는데, 다른 문제를 해결하는데 훨씬 이 아이들이 잘할 가능성이 높아. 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훨씬 발달해, 이 아이들이. 그들은 완전히 공부만 하는 집단으로 모여 있잖아요.
예.
여기에서 아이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게 더 잘할 가능성이 높고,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는 능력이 훨씬 뛰어나고, 왜냐하면 내가 즐기는 과정으로 왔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내 능력에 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을 그냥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어쨌든 거기는 무리해서 갈 수 있는 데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리해서 꼴찌로 간다? 그건 슬픈 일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냉정히 말하면. 이 아이는 어머니가 진짜 별도로 케어가 필요하다.
지금 계속 앞으로의 시대는 변한다, 사회는 변한다, 변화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그러면 부모님들이 앞으로의 변화되는 세상에 맞춰서 아이를 키우려면 어떤 능력을 좀 아이들한테 심어주시기를 원하시나요?
요즘 그 코딩 개발자들, 프로그램, 그러니까 IT 개발자들은
부르는 게 값이죠.
부르는 게 값이에요.
예.
그리고 그들은 대학 중퇴자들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원하는 그런 그림의 대학이 아닌 사람들도 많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들이 일찍부터 그런 쪽에 관심을 가져서 빠졌기 때문에 공부를 못한 거고 좋은 대학을 못 간 거고, 또 그걸 굳이 졸업할 필요가 없어서 중퇴라는 친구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또 있죠, 또 있죠. 예.
세상에서 잘 써먹지도 못할 그런 부분들에 막 애들을 스트레스 줘가면서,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 잘하는지를 빨리 캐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공부가 능사가 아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고 지금 코딩을 강조하셨는데 코딩은 누구한테나 반드시 앞으로 필요하다고 보시는 입장이시죠?
네. 코딩이 제3의 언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코딩을 모르고서는 앞으로 그 무엇도 하기 쉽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디어를 떠올렸어. 이거를 내가 뭔가 프로덕트로 만들려면 옛날에는 공장을 가서 거기 의뢰를 해가지고 만들어요.
예. 그렇죠.
요즘은 그러지 않아요. 내가 그걸 프로그래밍 해. 그래서 3D 프린터를 탁 출력을 하면 걔가 칙칙 만들어서 딱 만들어서 프로토타입 만들어버려. 이런 세상인데 코딩 안 하고 살 수는 있겠죠. 뭐 못 산다니. 근데 그런 사람들과 경쟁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내 아이디어를 정말 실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코딩으로 발현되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한때 코딩이 정규 수업에 도입이 된다고 했었을 때 국영수 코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근데 학교에서 정말 보면 1년에 17시간 가르쳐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의 그 코딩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깨닫고 요즘에는 별로 코딩에 대한 반응들, 어머님들의 관심이 조금 떨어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은 게 요즘 서울대 인문학부에서도 교양으로 전부 코딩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대기업에서는 코딩을 못하는 애, 최소한 기본적으로 파이썬이라든가 이런 걸 못하는 애들은 뽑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야기가 안 되니까. 다만 아쉬운 거는 우리 공교육에서 그런 환경을 덜 만들어주고 있다.
아, 배우기 너무 힘들어요, 대표님.
네.
그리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코딩이 너무 낯설거든요.
네.
본인이 배운 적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를 교육을 시켜야 되나 난감한 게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코딩인 것 같습니다.
코딩을 옛날에 전산으로 배웠던 분들이 어떤 이야기들을 간혹 하냐면 3개월이면 배우니까 걱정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런데 제가 그 소리를 하는 그분에게 정말 되게 어리석은 이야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3개월 동안 이론을 배울 수 있지만 그거를 실행해서 내게 몸에 들어오지 않으면 영어를 외워서 배워가지고 사용하지 않으면 잃어버리는 거 똑같아요, 논리가. 그래서 그거를 배우고 실행을 하면서 자기 과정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
예.
그리고 쉬운 과정이 절대 아니다.
네. 근데 이게 초중 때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시는 거네요?
반드시 초등학교 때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초등학교 때요?
네. 뭐냐면 똑같은 논리인데 어렸을 때 그걸 하게 되면 어려운 걸 쉽게 받아들이지만 성인이 돼서 배우면 어려운 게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지.
아, 예. 아, 예.
그 과정의 차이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대표님 그러면 코딩은 혼자 배우기는 힘든가요?
혼자 배울 수 있는데, 네.
뭐 예를 들면 해외 사이트 뭐 code.org라든지.
그렇게는 못 배웁니다. 제가 맹세코 장담하는데 그건 영재들이 할 수 있는 거지 일반 아이들이 절대 배울 수 없다고 제가 딱 그냥 확언할 수 있어요.
아, 그렇게는 안 돼요? 아. 끝으로 앞으로의 변화상에 맞게 부모님들이 좀 관심을 둘 만한 그 능력이라든지 필요한 부분 있으면 끝으로 조언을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부모님들이 지금 놓치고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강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꼭 그 이야기 하고 싶어요. 첫째, 코딩 무조건 시켜라.
예.
그러니까 국영수 코가 아니라 저는 코 국영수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코딩은 무조건 넘버원이다. 그리고 코딩을 기술적으로 배우게 하지 마라.
네.
역시 그것도 미래는 알고리즘의 시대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게 곧 자기만의 직업을 찾아내는 것과 거의 쌤이다. 그러니까 생각하면서 코딩하는 아이가 되게 해야 된다. 이제 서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인터넷에서는. 그 서버를 300개를 써야 되는 거를 좋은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애는 10개 이내로 압축시켜버린다. 근데 그 개수는 비용이다. 그러니까 얼마만큼 알고리즘에 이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영어를 해야 돼요. 영어가 사람들이 좀 우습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내 사고를 리얼하게 발표할 수 있고 토론할 수 있는 수준의 영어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정도가 되지 않는 영어 갖고서 영어 할 줄 안다고 해서는 안 된다. 미래.
예.
내가 세상 글로벌 시대인데 이 제품을 가지고서 내가 미국에 가서 또는 유럽에 가서 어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왜 탄생했고 이 제품이 왜 미래에 정말 최고인지를 말할 수 있으려면 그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시험을 보는 건 열심히 하고 시험을 안 보는 건 열심히 안 하는 것이 아이의 미래를 위하는 것이냐는 걸 고민해야 된다. 미래는 코딩을 가장 필요로 하는 세상이다. 왜? 가장 지금 좋은 예로 수급 불균형이 너무 안 되고 불균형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쪽에 발달된 아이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그쪽에 서서 공부에 관심이 없었고 그런 쪽으로 갔기 때문에 정말 그런 애들이 뛰어난 아이들이 많다.
맞습니다. 예, 관심 있으면 예.
근데 그런 아이들을 찾기조차 쉽지 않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내 아이가 꼭 서울대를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잘한다면 대학 나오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그 능력을 키워주시라.
네, 그런 능력을 키워주는 게 중요하지. 최고의 대학을 졸업해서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나를 안 찾는 이런 아이를 만들고 싶냐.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거든요.
저는 대표님 뵈면 수학을 더 강조하셔서 국영수 중에서 수, 국영 이 부분을 강조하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코딩이 정말 필요하다고 강조를 해주시네요.
네, 전 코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충국 대표님의 말씀이 자녀교육 방향을 설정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많은 학부모님들께 도움을 주셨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